안녕하세요. 갑자기 파이어족의 사이다 언니예요. 싱글파이어 비하인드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. 비하인드 이 탄에서는 시간 관계상 방송에서 다 전하지 못했던 주식 투자 히스토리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꼭 영상 완주 부탁드려요.
미국 주식 종목 어떻게 선택하는 게 좋을까?
나는 일단 나의 생활에 집중해서 종목을 선택하는 편이야. 내가 자주 사용하는 것, 자주 먹는 브랜드, 내가 일하는 분야에서의 영향력 같은 거. 회사 다닐 때는 윈도우, 오피스 등을 사용하지 않고는 일을 할 수가 없으니 엠에스와 어도비 주식을 눈여겨보고 매수했고, 커머스와 연관된 회사 중에서는 온라인에서는 아마존이, 오프라인에서는 코스트코가 넘사벽이었기 때문에 매수했었던 것 같아. 요즘같이 장세가 불안정할 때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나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 안전할 것 같긴 해.
미국 주식 요즘 진짜 많이 빠졌는데 계좌 괜찮아?
당연히 안 괜찮지. 그래도 사월 초보다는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독인 객인이야. 마이너스 일억에서 더 내려가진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은 하는데, 근데 뭐 수익 실현은 안 했으니 아직 전혀 잃지 않은 거잖아. 이렇게 저렴한 기회가 없으니까 조금씩 더 매수해 보려고. 항상 느끼지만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멘탈 꽉 잡는 게 진짜 중요해. 패닉에 빠져버리면 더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서 당분간 엠티에스를 멀리하고 산책이나 등산 등 돈 안 드는 취미들을 많이 하면서 주식에서 관심을 좀 떨어뜨리는 게 좋을 것 같아.
지금 보면 실업급여도 꽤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잖아. 수급 종료한 이후 현금 흐름은 어떻게 할 계획이야?
앞으로 수입이 더 줄어들 일만 남았으니 배당주들을 조금 더 세팅해 보려고는 하는데, 현재 연간 천팔백만 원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것도 건강보험상의 금융소득 일천만 원 기준에 넘기는 해서 그 사이 다른 수익 모델도 세팅해 보면서 조정해 봐야지. 건강보험은 또 노동소득보다는 총 자산 규모로 산정이 되더라고.
적립식 투자가 나는 너무 어렵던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있을까?
나도 사실 회사에서 매월 고정적으로 투자를 안 해줬으면 그렇게 긴 시간 운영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. 퇴직급여를 미국 펀드에 넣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수익이 꽤 괜찮았거든? 자동으로 투자가 되니까. 근데 뽕에 차올라서 이티에프로 투자하면 더 잘 될 것 같아서 증권사로 옮겨왔는데 완전 똥망. 내가 직접 사야 되니까 자꾸 안 사고 넘기게 돼서 힘들더라고. 들어보니까 요즘 증권사들에서 적립식으로 투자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던데 내가 원하는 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영상으로도 만들어 보려고.
미국 주식 시작하려면 얼마나 들고 하는 게 좋을까?
더 큰 시드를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니까 사실 얼마나 있어야 되지? 라는 기준은 없는 것 같아. 진짜 알 수 없는 타이밍을 재다가 지쳐서 못 사지 말고 그냥 지금이라도 바로 계좌 트고 여유가 되는 대로 투자를 시작하는 거 추천해. 지금이 가장 빠른 때고 적립식 투자는 무엇보다도 하루라도 더 빨리 시작하는 게 성공의 비결이니까.
앞으로 유튜브 채널은 어떻게 운영할 생각이야?
지금까지처럼 파이어족을 위한 투자법, 회사생활 어드바이스, 일상 로그로 큰 줄기는 유지할 거고 좀 더 구독자분들이랑 소통을 많이 하면서 운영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. 내가 투자 전문가는 아니니 같이 투자를 하는 친구처럼 이야기하면서 함께 자산을 키워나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면 좋을 것 같아. 회사생활 어드바이스는 직장생활 선배로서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때 대처 방법 혹은 내가 경험했던 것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다른 분들한테 무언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 주제는 못 되는 것 같고 친구처럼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즐거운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소통할 수 있는 채널로 운영하고 싶어.
오, 훌륭한데? 개인적인 계획도 가지고 있는 거 있어?
가만히 있지 못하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스타일이잖아. 최근에 또 language exchange 모임도 추가로 나가기 시작했어. 챗 지피티 등 에이아이 관련 교육을 좀 받아보려고 하고는 있는데 너무 바빠질까봐 시간을 좀 보고 있어. 아 참, 그리고 구독자 천 명 달성하면 라방하려고. 근데 금방 달성할 것 같아서 곧 게시판에 예고를 올려볼 예정이야.
아무튼 싱글파이어 출연이라는 큰 도전을 성공적으로 해낸 것 같아서 너무 장하다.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좋네. 이 자식 잘 될 것 같아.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. 갑자기 파이어족 화이팅!